안녕하세요. 설계하기 좋은날 신민아입니다. 오늘 고민사연의 주인공은 경기도 수원시 K사의 홍 과장님입니다. 같이 고민을 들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시 K사에 근무하고 있는 홍 과장입니다. 도면 작성 중 치수를 입력하는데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. 치수 공차 사이즈가 너무 커요. 치수 공차 사이즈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라고 경기도 수원시 K사 홍 과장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. 한번 치수 공차 사이즈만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도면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작성된 도면입니다. 홍 과장님이 요청하신 것은 공차 사이즈와 치수 사이즈가 있을 때 공차 사이즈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한번 공차가 들어간 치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치수 사이즈와 공차 사이즈가 똑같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홍 과장이 원하시는 것은 공차 사이즈만 작게 표현하고 싶은 이슈인데요. 한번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솔리드웍스에 있는 옵션 화면을 들어갑니다. 옵션 화면에 가보시면은 문서 속성 탭에 치수 쪽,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 공차라고 있습니다. 이 공차 쪽에 들어가 보시면은 먼저 공차 유형을 지정을 해야 되는데, 공차 유형은 제가 좌우상층으로 지정을 하고 아래쪽에 보시면 글꼴 크기가 있습니다. 현재 치수 크기 사용이기 때문에 치수와 공차 치수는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죠. 이럴 경우 치수 크기 사용을 비활성화한 후에 글꼴 배율을 원하시는 사이즈로 줄 수가 있고, 혹은 글꼴 높이를 통해서 원하시는 공차 사이즈의 높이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딱 2분의 1 크기의 공차 사이즈를 원하기 때문에 0.5라고 글꼴 배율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측 상단에 보시는 이미지처럼 공차의 사이즈가 더 작아진 것을 볼 수가 있죠. 확인 버튼을 누르고 다시 한번 치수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보고 있는 이 모델에다가 제가 지능형 치수로 치수를 부여한 후에 항목을 보게 되면은 지금처럼 좌우 상층으로 해서 사이즈가 좀 더 작은 공차를 볼 수가 있죠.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제가 직접 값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0.1이라는 값을 주었을 때도 지금처럼 약 0.5만큼의 배율로 들어간 공차 사이즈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공차 사이즈에 대해서 줄이고 싶으시면은 옵션의 문서속성 옵션에서 공차 별도의 도구를 통해서 공차 사이즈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홍 과장님의 고민거리를 해결해 보았는데요. 혹시 홍 과장님과 같은 고민이 있으셨다면 이런 방식으로 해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설계자 여러분들도 고민이 생기시면 메이븐 기술연구소로 고민사연 보내주세요. 지금까지 설계하기 좋은날 신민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